오늘 말씀은 너무너무 유명한 말씀입니다. 그 이십팔 절 다시 한번 보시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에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이 너무너무 유명한 이 말씀, 잘 아시는 말씀이죠. 이 말씀에서 우리 생각해야 할 것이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둘째는 예수님의 멍에란 무엇인가. 여러분 이거 다 아시죠? 우리 늘 들어왔던 이야기들입니다. 그러나 이 시간 우리 다시 한번 이 말씀 들음으로써 이천십팔 년 이 한 해 나는 과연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내려놓았는가? 나는 과연 예수님의 멍에를 짊어졌는가? 한번 점검해 보면서 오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수고하고 무거운 짐입니다. 이 세상은 말할 것도 없고 오늘 저와 여러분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무엇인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에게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무엇인지를 이 세상에 알려주어야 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지금 수요일마다 에스겔서를 살펴보고 있는데 에스겔이 하나님으로부터 이스라엘의 파수꾼으로 부름을 받습니다. 우리 에스겔 삼 장 한번 보시죠. 삼 장 십칠 절. 파수꾼이라는 말은 높은 망대 위에 올라가서 적이 오는지 안 오는지 살펴보고 있다가 적이 보이면 적이 온다 하고 소리를 치는 사람이 파수꾼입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파수꾼으로 세우셨는데 이제 삼 장 십칠 절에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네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핏값을 너의 손에서 찾겠다. 에스겔이 악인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악인은 그 죄로 인해 죽지만 그 악인이 흘린 핏값은 내가 에스겔 너에게 묻겠다. 아주 아주 무서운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증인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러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에게 가서 우리는 마땅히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무엇인지를 알려줘야 하는 책임이 있고, 그리고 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벗겨줄 예수님을 소개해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자기 짐으로 인해서 죽겠지만 그 죽음의 값을 하나님이 누구에게 물으신다고요? 저와 여러분에게 묻겠다 하는 거죠. 얼마나 무섭습니까? 제가 지금 이렇게 말하니까 여러분 너무너무 무섭죠? 근데 이게 지금 무서우라고 제가 협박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예수님을 알게 되면, 저 예수님의 십자가가 정말 나의 생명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 증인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 날 구원하신 저 예수님 증거하게 되는 것, 이건 너무나 당연한 현상이지 이건 무서워하고 목사님이 나를 협박하나 이런 이야기가 절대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저 예수님 믿습니다 하면서도 십자가의 증인으로 살지 못하고, 저 예수님 믿습니다 하면서도 이 생명을 전달하지 못하는 이 파수꾼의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다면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아직도 내가 여전히 나를 너무너무 사랑해서 그렇습니다. 십자가보다 내 사랑이 훨씬 크니까 옆에서 누가 나를 쿡 하고 찌르면 자기 사랑이 울컥하고 쏟아지는 거죠. 자기 사랑의 표현은 자기 자랑과 그리고 자기 방어입니다. 여러분, 이건 제가 설교 설명 안 해도 여러분 너무 잘 아시죠? 우리 평소에 우리 모습 아닙니까? 자랑이 나오고 방어가 나오고. 그래서 성도는 성령의 충만함을 구해야 합니다. 성령의 충만함, 이제 다른 표현으로는 예수의 영으로 충만함. 그래서 내 안에 예수의 생명이 충만해야만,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가득 찰 때 누가 나를 쿡 찌르면 뭐가 나올까요? 가득 차 있는 예수의 생명이 찌르면 찌르는 만큼 울컥하고 쏟아지지 않겠습니까? 이게 교회의 기도 제목이고 그리고 성도의 기도 제목입니다. 여러분, 이천십팔 년 이 한 해를 뒤돌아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안에, 내 안에 예수의 영으로, 예수의 생명으로 가득 차 있었는가? 그래서 누가 찌르면 찌르는 만큼 예수의 생명이 쏟아져 나왔는가? 우리 그렇게 살았습니까? 아니죠. 우리는 찌르면 찌르는 만큼 네가 감히 날 찔러 하고 자기 사랑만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면 할 말이 있나요, 없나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할 말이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나를 구원해 주신, 이런 나를 살리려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 앞에서는 우리는 그저 감사요, 그저 은혜를 고백할 뿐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더욱더 많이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자, 그러면 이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란 무엇인가? 우리 이거 알아야겠죠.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창세기 삼 장부터 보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저주하시는데 먼저 십육 절, 하와에게 어떤 수고를 주시나요? 임신하는 고통, 해산의 수고를 주시죠. 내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이제 십칠 절, 아담에게 주는 수고입니다. 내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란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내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그러니 수고롭고 무거운 짐이란 하나님의 저주로 인해서 여자는 자녀를 낳는 수고, 그리고 이 자녀를 키우는 것이 수고롭고 무거운 짐입니다. 그래서 자녀 때문에 늘 마음고생하는 건 누군가요? 여자입니다. 남자보다는 여자가 늘 마음고생하겠죠. 그리고 여자는 남자를 의지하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으로 인해서 여자는 남자를 의지합니다. 그런데 이 남자는 여러분 이제 같이 살아보셔서 잘 알죠. 의지할 만 하던가요? 오히려 이 남, 내가 남자를 의지해야 되는데 이 남자가 날 의지하고 앉았네요. 심지어 큰 소리까지 칩니다. 그래서 남자 때문에, 남편 때문에 고생하는 것이 여자의 수고롭고 무거운 짐입니다. 남자는 평생을 땀을 흘려 밭을 갈아야 하는, 가족을 먹여 살려야 하는 경제적 활동이 수고롭고 무거운 짐입니다. 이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짐입니다. 그런데 왜 이런 짐을 우리가 받게 되었나요? 왜 이런 저주를 받았습니까? 그 이유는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선악과 먹었기 때문이죠. 선악과 먹은 이유는 오 절 한번 보십시오. 누구처럼 되려고? 하나님처럼 되려고. 그러니까 하나님처럼 되려고 선악과를 먹은 결과 여자는 해산의 수고를, 자녀를 키우는 수고를, 남편 때문에 얻게 되어지는 수고를, 여자는, 남자는 경제활동의 수고를 하게 되었더라. 따라서 수고롭고 무거운 짐이란 결국 하나님처럼 되려고 했던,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하려고 했던 결과입니다. 이걸 성경이 죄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에덴 동산에서는 수고롭고 무거운 짐이 없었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가면 됐죠. 하나님이 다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으로부터 독립을 선언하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니까 이제부터 사람들은 누구의 힘으로 살아야 하나요? 내 힘으로 살아야 되죠. 땅은 더 이상 열매를 맺지 않습니다. 열매를 맺으려면 내가 수고하고 땀을 흘려야 됩니다. 여자는 자녀를 낳을 때 너무너무 아파해야 하고 그런데 문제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모든 인생들이 왜 우리가 이렇게 수고하며 고생하며 살아야 하는지 그 근원적인 이유를 모르더라 이거죠. 그래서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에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했는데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이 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물을 가두지 못하는 어떤 웅덩이라고요? 터진 웅덩이. 사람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게 된 이유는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독립을 했기 때문이죠. 이걸 죄라고 하는 겁니다. 사람이 생명을 버렸으니까, 생명을 버렸으니까 이 반대가 뭡니까? 죽음이죠. 그래서 죄의 삯은 죽음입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모르니까 어떻게 한다고요? 스스로 웅덩이를 파는 거죠. 수고롭고 무거운 짐을 지게 된 근본적인 이유를, 근본적인 원인을 모르니까 이 수고롭고 무거운 짐을 벗어버리기 위해서, 없애버리기 위해서 사람들이 스스로 웅덩이를 파는데 이 웅덩이는 어떤 웅덩이요? 터진 웅덩이. 터진 웅덩이에 물을 채울 수 있습니까? 이게 이제 그 유명한 노아의 홍수 이야기입니다. 우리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칠 절 말씀을 한번 보시죠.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소돔이 불에 타 심판을 받기 직전까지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집을 짓더니, 여러분 이게 무슨 이야기인가요? 사람들이 열심히 웅덩이를 파며 살았다는 뜻입니다. 이 무거운 짐 벗어 던지려고, 돈만 있으면 이 무거운 짐 해결할 줄 알고 열심히 사고 팔고 집을 지었는데 그 웅덩이가 날 구원해 주었나요? 아니요. 심판의 날 모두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노아의 홍수 때는 사람들이 장가를 들고 시집을 갔습니다. 장가를 든답니다. 내 아들 좋은 집안에 장가를 보내겠다는 이야기죠. 장가를 드는 겁니다. 나처럼 힘들게 살지 말라고, 이렇게 무거운 짐 지지 말라고 좋은 집으로 장가를 보내더라. 이렇게 장가 보내려면 내 아들 어떻게 키워야 되나요? 잘 키워야겠죠. 오늘 말로 하면 의사, 판사, 검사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내 아들 잘 보내려면. 그래서 열심히 공부시키고 키 크고 인물 좋게 키우고 장가 잘 보내려고. 딸은 시집을 간답니다. 좋은 남자 만나서 고생하며 살지 말라고, 이렇게 나처럼 무거운 짐 지며 살지 말라고 좋은 집으로 시집을 보내죠. 그러려면 어떻게 키워야 되나요? 이쁘게 키워야겠죠. 그래서 열심히 교육시키고 이쁘게 키웠더니 홍수가 터졌습니다. 홍수가 터진 그날에 그토록 의지했던 신랑이, 신부가, 그 집안이, 그 웅덩이가 그들을 구원하던가요? 그러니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무엇인지를 모르면 평생 구덩이만 파다가, 웅덩이만 파다가 심판을 받아 멸망하는 겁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뭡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진 것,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된 것, 이것을 죄라고 하고 이 죄가 사람들이 짊어지고 있는 수고롭고 무거운 짐입니다. 이 죄라고 하는 짐을 벗어내질 못하면 하나님의 심판 피할 방법이 없죠. 이 짐은 아무리 사고 팔아 경제 활동을 많이 해서 돈을 많이 벌어도, 아무리 좋은 집안에 시집 장가를 가도 절대로 벗어낼 수가 없는 짐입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방법으로도 이 짐은 벗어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느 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시죠. 율법을 주신 이유가 뭘까요? 이 수고롭고 무거운 짐이 무엇인지 알게 하려고, 죄가 뭔지 알게 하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율법으로는 뭐를 깨닫는다고요? 죄를 깨닫는 거죠. 아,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진 것이 죄구나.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구나. 그래서 율법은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사 절, 율법은 우리를 누구에게로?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초등교사다. 옛 성경에는 몽학 선생이라고 했습니다. 율법은 죄가 무엇인지 알게 함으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교사입니다. 예수님께로 가야만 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벗어 던질 수 있다 이거죠. 단절된 하나님과의 관계가 예수님께로 나아가야만 회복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이 율법을 주니까 이 율법을 가지고 죄를 발견하고 예수님께로, 그리스도에게로 나아간 것이 아니라 이 율법을 주시니까 율법이 뭘로 보이냐면 복을 받는 수단으로 보이게 되었습니다. 아, 율법을 지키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복을 받는구나. 내가 지금 이 세상에서 너무 수고롭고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데, 너무너무 내 삶이 힘든데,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율법, 이 말씀대로 살아가면 이 짐을 벗어버리고 복받고 사는구나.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심히 율법을 지키며 살았습니다. 근데 우리가 너무나 잘 알듯이 성경에 기록된 율법은 총 육백십삼 가지인데 이 육백십삼 가지 중에 어느 하나라도 어기면 복을 받나요? 저주를 받나요? 하나라도 어기면 저주를 받죠. 우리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입니다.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반대로 십오 절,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라. 그래서 야고보서 이 장 십 절입니다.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그러니 율법은 지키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율법은 우리에게 지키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죄가 무엇인지 알아라고 주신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께로 우리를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율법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율법을 가지고 죄를 알려고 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아가려고 한 것이 아니라, 율법을 지켜서 오늘 나의 이 무거운 짐 벗어버리고 복받으려고 했죠. 그 결과 이스라엘의 역사는 복의 역사가 아니라 온통 저주의 역사입니다. 구약 성경의 모든 역사가 그렇죠. 늘 이스라엘은 침략을 당하고 빼앗기고 결국엔 포로로 잡혀가고 말죠. 온 세상을 떠돌게 흩어져 버립니다. 지금 이 성경이 기록된 당시는 로마의 식민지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가 문제인지를 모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내질 못해서 이렇게 심판을 받는구나. 그래, 우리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말 제대로 한번 살아보자. 그래서 일어난 운동이 바리새 운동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일 점 일 회까지 우리 지켜내자. 이게 지금 웅덩이를 파는 이야기죠. 그런데 이게 무슨 웅덩이라고요? 터진 웅덩이. 그래서 온 힘을 다해 율법을 지키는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우리 다 살펴보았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바리새인들은 간음한 적이 없습니다. 우린 간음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마음에 음욕을 품은 자마다 간음한 자다. 여기서 음욕이란 단순히 여자를 향한 음욕이 아니라 이 세상을 향한 욕망, 나의 탐심, 가지고 싶고 이루고 싶고 먹고 싶고 원하는 이 모든 것들이 전부 다 음욕입니다. 그러니 지금 바리새 운동이 일어나서 열심히 율법을 정말 일 점 일 회까지도 어기지 않고 지켜내고 있는 이들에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그거 다 헛짓이다. 너희가 지금 열심히 웅덩이 파고 있는데 그 웅덩이가 터진 웅덩이다. 너희들의 그 노력으로는 절대로 그 수고롭고 무거운 짐 해결할 수가 없다.
여기까지 정리를 하겠습니다. 수고롭고 무거운 짐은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진 죄를 뜻합니다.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과의 이 관계가 회복되어야만, 하나님께 다시 붙어야만 이 수고롭고 무거운 짐의 문제가 해결이 되는 겁니다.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장가를 잘 가고 시집을 잘 가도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을 열심히 지켜내도 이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만 이 문제가 해결됩니까? 오늘 본문 이십구 절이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내게 와서 어떻게 하라고요? 나의 멍에를 매라. 예수님께 나아가서 예수님의 멍에를 매면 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예수님의 멍에가 뭔지 아십니까? 예수님의 멍에가 뭔가요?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입니다. 그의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예수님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죽기 위해 오셨죠. 나 대신 죽으려고 십자가 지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멍에는 뭡니까? 십자가가 예수님의 멍에죠. 나의 죄악을 대신 짊어지고 나 대신 죽으신 저 예수님의 십자가, 저 십자가가 예수님의 멍에입니다. 그래서 다시 이십구 절 보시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내게로 와서 나의 멍에를 매라. 예수님의 멍에는 나 대신 죽으신 저 십자가. 나는 죽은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나 대신 누가 죽었다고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나아가 예수님의 그 멍에, 그 예수님이 죽으신 십자가를 내가 짊어진다는 이 말은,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 대신 죽은 거 너 알지? 그러니 이제 너 이 십자가를 짊어져라. 너 이제 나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은 거다. 이 이야기입니다. 아, 예수님이 나 대신 죽으셨군요. 맞습니다. 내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이게 예수님의 멍에를 내가 짊어진다는 뜻입니다. 와서 나의 멍에를 매라. 아, 너 나와 함께 죽은 것이다. 이 이야기입니다. 예수님 나 대신 십자가를 짊어지셨는데, 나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이제 내가 예수님의 멍에를 맨다는 말은 맞습니다. 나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었습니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죽으면 더 이상 수고하고 무거운 짐, 이 죄에 대한 책임이 없습니다. 왜요? 이 죄에 대한 책임은 지금 예수님께서 짊어지셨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거든요. 나는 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 죽음을 대신 죽으심으로 예수님이 죽으신 그 십자가를 내가 머리에 짊어질 때 나는 모든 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에 대한 책임에서 벗어나게 되는 겁니다. 이게 유월절 어린 양의 이야기죠. 그날 밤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집은 죽음이 넘어간 것처럼, 패스오버한 것처럼 예수님의 멍에 그 십자가를 짊어지고 있으면 그 십자가에서 뭐가 흘러내리나요? 예수님의 그 보혈의 피가 흘러내리겠죠. 그 피가 흘러 나를 타고 나를 적실 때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찾아가 그 짐의 대가를 찾아가려고 하는 죽음이 내가 짊어지고 있는 십자가, 거기서 흘러내리고 있는 그 피를 보고 나를 넘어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죽음이 더 이상 나에게 책임을 묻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일 절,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멍에를 머리에 이면, 그 십자가를 내 머리에 짊어지면 더 이상 우리는 정죄함이 없습니다. 그 누구도 우리를 정죄할 수가 없죠. 죽음조차도 우리에게 책임을 물을 수가 없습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이게 골고다 언덕에 십자가가 세워지는 이야기입니다. 골고다 언덕 무슨 뜻인가요? 골고다 언덕은 해골의 언덕이라는 뜻이죠. 골고다가 해골입니다. 해골 위에 뭐가 세워졌나요? 십자가가 세워졌죠. 해골 위에 십자가가 세워지니까 어떻게 되었습니까? 새 사람 되었습니다. 이게 에스겔 삼십칠 장의 골짜기의 마른 뼈들이 새로운 사람이 되어지는 이야기 아닙니까? 해골 위에 십자가가 세워짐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해골인데 이 해골 위에 예수님의 멍에 그 십자가가 세워짐으로 새 사람이 되어지는 이야기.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님의 멍에를 짊어져야만, 예수님의 그 십자가가 내 머리 위에 세워져야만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는 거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내게로 와서 나의 멍에를 메고 나에게 이 십자가를 배워라. 그리하면 쉼을 얻으리라.
참된 쉼이란 시집 장가 잘 가서 돈이 많아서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참된 쉼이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부터 오는 거죠. 이 쉼에 대한 이야기는 이제 다음 주부터 살펴볼 안식일의 이야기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멍에를 매셨습니까? 이천십팔 년 오늘이 마지막 주일인데 이천십팔 년 이 한 해를 뒤돌아볼 때 여러분 예수님의 멍에를 머리에 매셨나요? 예수님의 멍에, 저 십자가를 내 머리에 매면 그 십자가에서 흘러내린 피가 내 몸을 적시는데, 지금도 그 피가 흘러내리는데 이 피가 나의 죄로 인한 피임을 내가 안다면 그럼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그 자유로 뭐 하라고요? 서로 종노릇하라. 예수의 멍에를 매므로, 예수님의 십자가가 내 머리 위에 세워짐으로 우리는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이렇게 얻은 자유로 우리는 어떻게 사셨나요? 종노릇하며 사셨습니까? 참 자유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종노릇하는 자유입니다. 예전엔 복받기 위해서 말씀대로 살았습니다. 복받으려고 교회에 충성 헌신 봉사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짊어지고 있기에, 그렇게 받은 자유이기에 지금도 내 머리 위에서 그 피가 흘러나와 나를 적시고 있기 때문에 기꺼이 예수님 앞에 종노릇하는, 성도들 사이에서, 세상 사람들 사이에서 기꺼이 종노릇하는, 주신 자유로 말씀 앞에서 더욱 충성 헌신 봉사하게 되어지는, 말씀대로 살려고 발버둥 치게 되어지는, 이게 성도의 자유요, 성도의 신앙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여러분 머리 위에 예수님의 멍에 그 십자가 지셨습니까? 그 피가 지금 여러분 몸에 흘러내리고 있습니까? 그러면 그렇게 얻은 자유 여러분은 어떻게 사용하고 계십니까? 정말로 우리 예수님의 멍에 그 십자가 짊어지고 있는 것 맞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멍에를 매십시오. 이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우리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죄라고 하는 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벗겨졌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께 나아가 예수님의 멍에를 매면 구원을 받습니다. 이 기쁘고 놀라운 소식을 증거하는 성도 되게 하시고 이 놀라운 구원 앞에 기쁨으로 종노릇하는 성도 되어지도록 성령의 충만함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